식품을 자주 구매하는 사람이라면 신선도 유지를 위해 얼마나 고민하셨는지 아실 거예요. 매번 장을 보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 신선함이 사라져버린 과일이나 야채를 보며 무척 아쉬웠던 경험이 많습니다. 결국 버려야 하는 음식이 생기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경제적으로도 큰 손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민들로 인해 많은 분들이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진공보관 상자를 사용하면 음식 신선도를 확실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진공펌프 기능 덕분에 공기를 차단시켜 식품 변질을 예방할 수 있으니 과일이나 야채를 구입하고 나서도 한 달 이상 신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상자에 담고 펌프를 누르면 바로 진공 상태가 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냉장고에서 음식이 상하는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음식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재구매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실제 사용 후기를 통해 기존의 보관 방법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신선하게 유지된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죠. 이제 음식 신선도 때문에 고민하는 것에서 벗어나 이 진공보관 상자를 통해 좀 더 효율적으로 주방을 운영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음식이 신선하게 유지된다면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